생명사랑 5분 말씀 묵상. 마가복음서 4장 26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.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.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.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고 밤낮 자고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그 씨에서 싹이 나고 자라지만 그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알지 못한다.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싹을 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을 내고 또 그 다음에는 이삭에 알찬 낟알을 낸다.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댄다. 추수 때가 왔기 때문이다. 알찬 낟알. 평화를 노래하는 가수 홍순관 씨의 쌀 한 톨의 무게라는 노래가 있습니다. 그 노래의 가사는 이렇습니다. 쌀 한 톨의 무게는 얼마나 될까? 내 손바닥에 올려놓고 무게를 잰다. 바람과 천둥과 비와 햇살과 외로운 별빛도 그 안에 숨었네. 농부의 새벽도 그 안에 숨었네. 나락 한 알 속에 우주가 들었네. 쌀 한 톨의 무게는 실제 얼마 되지 않을 것입니다. 그러나 노래하는 이는 그 나락 한 알 속에서 우주를 봅니다. 만인의 땅과 천지의 숨결을 봅니다. 알찬 낟알 하나 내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고 때마다 알맞은 환경과 조건이 필요합니다. 농부의 관심과 애정어린 손길과 함께 바람과 천둥, 비와 햇살 또한 제 몫을 톡톡히 하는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각하셨던 하나님 나라는 온 우주의 물결이 함께 일렁이는 나라였던 것 같습니다. 예수님의 이런 상상력은 제 힘만 믿고 섣부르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보려는 열심당의 성급한 행위나 단계와 절차를 뛰어넘어 바로 열매를 얻으려는 우리들의 욕심을 멈추게 합니다. 창조주 하나님의 끊임없는 활동을 차분히 바라보면서 그 넓은 관점을 지니고 제 몫을 담당하며 끈기 있게 알찬 낟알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믿음이 필요합니다. 싹이 나고 이삭이 나고 알찬 낟알을 낼 때까지 수고하는 꾸준함을 가진 이만이 추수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.
기도하겠습니다. 창조의 하나님, 우리는 사도신경을 통해 주님께서 온 우주의 주인이시며 존재의 근원이심을 고백합니다. 그러나 그런 고백을 하면서도 우리는 때로 주님의 섭리와 계획은 아랑곳하지 않고 성급한 마음에 안달합니다. 싹이 나고 줄기가 자라고 이삭이 패고 거기에 알찬 낟알이 들 때까지 듬직하게 기다리는 참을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소서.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